그러지 말고 그냥 회사를 넘기는 게 어때?
와, 결국 표박호가 찾는 것은 차용증이었네요. 과연 차용증은 어디에 있고 그건 어떤 내용일까요? 아마도 차용증은 법인인 표상선의 주식을 담보로 강진영 사장이 무언가를 제공한 내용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차용증을 작성할 당시 표박호는 표상선이 이렇게 성장할지 몰랐고 그만큼 절박했기 때문에 지분의 절반 혹은 그에 상응하는 많은 지분을 담보로 하는 내용이었겠죠. 법인 초창기에는 금액이 크지 않았지만 지금은 그것을 지분으로 산정하면 엄청난 금액이 되어 있었겠죠. 그러니 표 사장이 이렇게 절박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렇다면 이 차용증은 어디에 숨겨져 있는 것인지, 그리고 차선택은 이중 스파이였다는 사실과 태풍과 미선은 결국 결혼에 성공한다는 내용까지 십일 화 예고편을 데이터 기반으로 꼼꼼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독 구독 부탁드릴게요. 태풍이 아쉬움을 뒤로한 채 태풍상사의 사무실을 매매하고 나오면서 유일하게 챙겨온 것이 무엇인지 보셨나요? 맞습니다. 바로 아버지 강진영 사장의 명패인데요. 과연 여기에 차용증이 숨겨져 있는 것일까요? 우연히 떨어뜨렸는데 그곳에서 나왔다? 혹은 숨겨져 있었다? 왠지 그럴 것 같으면서도 저는 의심을 지우지 못하겠어요. 이 작품 생각보다 호락호락하지 않더라고요. 작가님의 상상력이 매번 허를 찌르더라고요. 아무래도 저는 미선에게 그 실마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진영 사장의 병실을 찾아갔던 장면 기억하시죠? 분명 그때 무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하고 싶은 게 뭔데? 아니 국가.
이 두 사람은 과연 선글라스에 특이한 셔츠를 입고 키보드를 들고 어디로 가는 걸까요? 주변 환경을 볼 때 아마도 용산 전자상가 같은데요. 저는 이 장면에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이엠에프 당시 갑작스러운 외환위기로 많은 회사들이 부도가 났고 유명한 브랜드 역시 갑자기 어려움에 처했었죠. 그래서 땡처리 업체가 유명 브랜드의 제품을 싸게 파는 상황들이 발생했었는데요. 아마도 태풍이 그런 제품들을 판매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당시 기사를 살펴보니까 구십 년대 피씨방 창업이 유행을 했었고 그로 인해 많은 피씨방들이 생겼었고 아이엠에프 당시 폐업을 많이 하면서 그와 관련된 피씨용품 제조업체들이 큰 타격을 받았고 줄도산이 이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태풍상사에서 이 분야의 전문가인 배송중 대리와 영업에 나선 것 같죠? 혹은 남모의 엄마 을녀가 다단계에서 구입한 물품을 해결하는 것으로도 보이고요. 어떤가요? 그럴듯하죠. 그나저나 태풍과 배송중이 입은 셔츠, 현준의 이모 캐서린 강이 미국에서 보낸 셔츠와 비슷한 게 눈길이 갑니다. 아무래도 이 부분도 상품 보는 눈이 없는 현준과 달리 태풍은 기회를 본 것 같습니다. 현준의 이모가 보낸 물품 중 또 눈길이 가는 제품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작은 유리병에 들어있던 주스였습니다.
저는 이게 이천 년도 초반 유행이 시작되었던 골드 메달리스트 애플주스의 오마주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아무튼 태풍상사는 이런 요소 요소에서 보는 재미가 있는 작품 같아요.
사업이요, 완전완전한.
부이사님이 계셨으면 좀 낫긴 했겠네요.
세상에는 어둠의 왕이 내려올 것이다.
나는 길을 잃었네. 그러니 다시는 오지 마시게.
아이엠에프 이후 정부도 개편되고 해외 자본이 유입되고 구조조정이 시작되면서 태풍은 그 흐름 속에 또 다른 기회를 포착하게 된 것 같습니다. 바로 정부기관에 조달되는 물건들을 납품하려는 것 같죠? 이때 필요한 사람이 바로 구명관 이사. 드라마 홈페이지의 인물 소개에 보면 명관은 경험이라는 큰 무기를 깨닫지 못하고 있을 뿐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태풍과 배송중 대리의 활약이 계기가 되어 조달청에 납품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고, 여기에 구명관 이사의 경험이 빛을 발휘해 멋지게 결과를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기대고 싶지가 않아요. 이런 감정에. 일로만 서로 걱정해주는 거 어때요?
참나, 키스를 했는데 사귀는 사이가 아니라고 하더니 이렇게 선을 그어버리네요. 도대체 누가 순진한 걸까요? 키스했으니까 사귀는 거라고 생각한 태풍, 사귀자고 말도 안 하고 사귀는 거라고 하냐는 미선. 아무튼 이럴 때 보면 오히려 남자가 더 감정적이고 여자들은 냉정하게 잘 판단하는 것 같아요. 그게 결국은 좋은 결과를 가져올 때가 더 많기도 하고요. 상호 보완적인 관계라고 할까요? 지금은 일에 집중해야 할 때죠. 일에 집중한 두 사람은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결국 마지막엔 결혼하겠죠. 제발 결혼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겹치면은 경쟁 입찰을 하셔야 되거든요.
현준과 조달청으로 보이는 곳에서 또 만나는 것 같죠? 아이고, 태국에서는 이 얼굴 안 보니까 참 좋던데 또 고구마 몇 개를 삼킨 기분입니다. 결국 다시 태풍과 현준은 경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표상선 쪽 사람들 다시 나오기 시작하니까 또다시 더 재밌어지는 것 같다는 느낌은 저만 받은 건가요? 그나저나 현준아, 너 그거 주스 코스트코에 꼭 제안해라.
우리 이거 꼭 들어가야 돼요. 우리 좀 도와주세요. 태풍상사 좀 도와주세요.
태풍이가 과연 구명관 이사에게 하는 건지 차선택 차장에게 하는 대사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태풍상사의 원년 멤버가 다시 모이게 만드는 중요한 대사같이 보입니다. 선택이 표박호의 협박 속에서 갈등하다가 태풍의 아버지 강진영과의 추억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고 이중 스파이로 활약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달청 납품권으로 구명관 이사도 합류하게 되고 다시 뭉친 태풍상사는 강진영 사장의 사람을 지키는 회사, 그러니까 회사가 직원을 지켜주는 그런 회사로 거듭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디집 드라마집이었습니다.